카코입니다. 오늘도 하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이어서 네임드 티어 선정 방어구 편입니다. 2부가 되겠죠. 방어구 네임드는 진짜 여러가지 엄청 많죠. 그리고 무기 네임드보다 정말 더 인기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는데, 무기는 그냥 일반 무기 써도 상관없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방어구 네임드는 진짜 있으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방어구 네임드 정말 관심사가 높으실 것 같은데, 이전 영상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언제까지나 제 주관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요. 제 네임드 전부 다 써보고 평가 내리는 거기 때문에 정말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메모장 켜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방어구 네임드 0티어입니다. 0티어. 0티어인데 이 0tier를 선정한 이유가 뭐냐? 봅시다. 인기도 많고 있으면 찐 고인물, 그리고 없는 사람을 너무 많이 봐서 있으면 찐 고인물, 그리고 필수, 데미지 밸런스 파괴. 디비전의 밸런스 파괴되는 무기나 뭐 아이템들 별로 없는데 이 무기는 제가 확신합니다. 진짜 밸런스 파괴 네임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네임드 아이템들은 살펴보면은 뭔가 좀 나사 하나씩 빠졌어요. 뭔가 좀 쓰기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써야 된다. 이거는 진짜 쓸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네임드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0tier 선정했습니다. 없어서 못 먹는 그런 아이템이겠고요. 진짜 고인물분들도 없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우선은 여우의 기도, 이거는 다 있죠. 이거는 다 있는 부분이고, 이거는 워낙 인기도가 많아서 거진 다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여우의 기도. 그리고 이제부터 좀 피사로 이것도 조금 많이 들고 있죠. 하지만 근데 좀 좋은 특성을 가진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저도 피사로 들고 있는데 좋은 특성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방어도랑 무기 데미지, 그리고 님바베 끼면은 스킬능까지 들어가서 개사기 네임드 아이템이죠. 권총집이죠. 피사로. 근데 이 두 가지는 이건 최근에 생긴 거라서 이제 드신 분들 있을 것이고, 여우의 기도는 거의 필수 아이템이기 때문에 거진 다 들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제부터 좀 없습니다. 황제의 근위병, 그리고 은총, 딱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황제의 근위병은 이제 1% 달려있죠. 방재생 1%, 이 방지생 1%라는 속성은 없습니다. 황제 근위병만 달려있고, 보통은 이제 브랜드 세트 효과에 들어가 있는데 황제 근위병 들어가 있고요. 보통 수치 들어가 있는데 이건 퍼센트 들어가 있어서 미쳤죠. 그리고 은총, 이거는 넘사벽 0tier 중에서도 황제급 은총. 이 두 개는 또 다크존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은총 같은 경우는 프로비던스에다가 완벽한 경계 달렸습니다. 한번 바로 보도록 하시죠. 아이템 창에서 보시면은 제 요의 기도는 끼고 있네요. 이거는 워낙 유명하니까. 피사로 보면은 치뎀 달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방어도 이렇게 들고 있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취약 치뎀 꽉 달려 있고, 이제 이거를 바꾸는 게 아마 넘버원이 되겠죠. 근데 저는 이제 완벽하게 좋은 건 아닙니다. 스킬 등급, 네, 저는 그건 아니에요. 아무튼 피사로 여기도, 그리고 황제의 근위병 있습니다. 이것도 좀 뭔가 모자란데 이게 또 더 좋은 취약지뎀에서 더 좋았을 텐데 안타깝게도 좀 안 좋은 생명력 달려 있습니다. 근데 좀 다행히도 꽉 달려 있는 걸 먹어가지고 좀 다행이긴 한데, 무튼 황제의 근위병 이렇게 있습니다. 방어도 재생 1%가 달려있죠. 이게 딜탱의 필수입니다. 방어도 재생. 이게 3% 막 이렇게 하면은 가만히 있어도 체력 쭉쭉 차요. 그래서 정말 사기적인 속성이다. 황제 근위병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은총 있습니다. 은총 같은 경우는 프로비던스에다가 완벽한 경계, 이게 5초인데 3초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3초가 거의 못 느낄 정도입니다. 재장전하면 효과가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경계가 완벽한 경계, 개사기 은총이죠. 이게 뭐 이 프로비던스가 아니었으면은 좀 애매한데 프로비던스이기 때문에 더 사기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1tier로 가겠습니다. 1tier. 1tier. 1tier를 선정한 이유는 이거는 인기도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 위에가 넘사벽이기 때문에 인기도 중간 정도? 그리고 있으면 또 이거 고인물이에요. 그리고 반필수 약 밸런스 파괴 좀 하나씩 좀 떨어지죠. 그래서 0.5tier로 선정하겠습니다. 위로 가서 보면은 0tier는 안 되는데 1tier는 아닌 느낌, 그런 느낌. 정법자 장갑, 그리고 돌파병 밀착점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가지 선정을 했고요. 청법자 한번 보도록 하죠. 청법자의 장갑 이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애매한 아이템이 됐습니다. 여외기도는 필수로 들고 가는 게 좋은데 청법자까지 끼면은 브랜드를 너무 못 챙기는 거가 되기 때문에, 나는 돌격소총 들고 싶은데 소총 데미지, 경량총 데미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면은 좀 딜로스가 좀 있어서, 그리고 방어도 대상 데미지가 비연패보단 좋은 스택이 아닙니다. 그래서 0.5tier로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돌파병에 놓고서 이건 다크존 아이템이에요. 이것도 좀 사기적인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완벽한 불꽃이 달렸습니다. 하지만 워낙 절멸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0.5tier로 선정을 했어요. 완벽한 불꽃이 뭐냐면 스킬로 저의 데미지 주면은 20초 동안 무기 데미지 15% 증가 붙은 아이템입니다. 완벽한 불꽃 사기죠. 근데 거기다가 그루포 선물화예요. 그래서 불꽃 쓰는 아이템이라고 하면 소총 같은 거, 이제 절멸 스택 쌓기 힘든 그런 아이템들, 뭐 샷건 같은 거나 아니면은 스나이퍼, 그리고 소총 할 때 불꽃 챙기죠. 드론으로 자기 데미지 주고 중앙무기 데미지 10% 증가시키는 불꽃이 있습니다. 완벽한 불꽃 달린, 그리고 그루포 달린 게 사기죠. 그래서 돌파배 노크소리 0.5tier 선정을 했고, 그리고 밀착점입니다. 이거를 선정한 이유가 좀 획득하기 힘들어요. 이게 취약시대 먹기 나온 게 먹기 힘들고, 그리고 이제 완벽한 감시병으로 무기 스킬 데미지가 15%인데 20%가 됐죠. 근데 좀 이게 0tier가 안 된 이유가 뭐냐면 우지나 게티카입니다. 방어도가 달렸어요. 안 그래도 극공 가려고 이제 감시병 한 건데 완벽한 붙은 거 먹으려고 하다니 20% 챙기고, 뭐 절멸보다는 좋습니다. 좋은데 근데 우지나 게티카라서, 그리고 기본적으로 핵심 속성이 방어도를 들고 나오기 때문에 이제 무기 데미지 나온 걸 먹어야 되는데 이 취약치댐 나온 거를 먹기 힘들다 이거죠. 그래서 0.5tier로 선정을 했습니다. 절멸이라는 또 좋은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밀착점 0.5tier 선정했고, 또 근데 스킬 데미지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또 좋죠. 그래서 0.5tier 선정했습니다. 이게 좀 아쉬워서 0tier는 아닌 느낌. 그래서 0.5tier 선정을 했고, 그리고 1tier 내려가겠습니다. 1tier는 뭐냐? 1tier 같은 경우는 이것도 반필수고요. 그리고 이거는 특정 아이템용, 특정 빌드용, 그리고 범용입니다. 범용.
그리고 이제 당연히 기본템보단 좋고요. 그리고 여러 빌드 많이 쓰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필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쓰시는 분들, 오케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펀치 드렁크, 그리고 무정부주의자의 그거, 그리고 투사, 희생양, 학살자, 이 정도? 이 정도가 있겠네요. 오케이, 보도록 하죠. 펀치 드렁크, 헤드샷 데미지 달려있죠. 그리고 권총, 이게 그 자유권총이랑 궁합이 정말 맞는 완벽한 궁합을 가진 펀치 드렁크. 그리고 지성사 소총, 헤드샷 데미지 많이 쓰죠. 필수입니다. 필수. 그래서 이제 스나 쓰는 분들 펀치 드렁크 많이 챙기고요. 그리고 무정부주의자의 비결, 이게 뭐냐면 상태 상효과 부했을 때 무기 데미지 증가인데, 이게 스콜피오랑 궁합이 맞아요. 스콜피오 끼면 상태 상효과 무조건 들어가죠. 완벽한 사악함. 그리고 상태 이상 효과 쓰는 빌드가 꽤 있습니다. 그런 빌드에 정말 완벽 궁합을 가진 완벽한 사악함 달린 무정부주의자의 비결, 상태 이상 효과까지 들어가서 스콜피오랑 완벽한 궁합입니다. 무정부주의자의 비결, 이것도 1tier가 되겠고요. 근데 막 진짜 꼭 있어야 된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오케이. 그리고 투사가 있겠습니다. 투사가 여기 있네요. 투사. 이건 뭐냐면 완벽한 아드레날린 촉진 달렸습니다. 보너스 방어도가 더 올라갔어요. 그냥 기본 아드레날린 촉진에 비해서. 그래서 조금 뭐냐, 이거랑 그 위협 전술 해가지고 샷건 스나 빌드 할 때, 스나래 샷건 기관단총 빌드 할 때 많이 쓰죠. 근접해가지고 아드레날린 촉진 해서 거진 하트 브레이크보다 더 좋아요. 보너스 방어도 차는 거 보면. 그 보너스 방어도 순간적인 보너스 방어도 채우는 거는 투사만한 게 없어요. 그리고 그것도 괜찮죠. 그 방탄복 중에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타디그레이드 이것도 괜찮긴 한데, 이건 대상도 이제 달려있어가지고 진짜 투사, 좀 탱커 가시는 분들 투사 진짜 좋습니다. 거의 필수죠. 딜탱 탱커 필수 아이템 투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희생양, 이거는 완벽한 유리대포. 이거를 스킬 딜 넣을 때 많이 쓰죠. 스킬 딜 넣을 때 이것도 모든 데미지 30%라서 스킬 데미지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미친듯이 데미지 넣고 싶다. 근데 받는 데미지가 들어가 60% 증폭이기 때문에 최대한 뒤에서 엄폐해서 쏘는 사람들, 그래서 스킬 빌드 많이 쓰는 사람들, 소총도 조금 애매해요 쓰기는.
그리고 스킬 빌드 많이 쓰는 사람, 언패에서 그냥 스킬 조정하는 사람들, 그리고 드론에도 써도 괜찮죠. 그래서 희생양 이것도 1tier 되겠고요. 그리고 쓰는 게 학살자. 이게 hotshot build 했을 때 필수였었죠. 근데 hotshot build가 없어져 가지고 1tier로 내려갔습니다. 아니면 0.5tier였을 텐데. 이것도 그 지정사 소총 필수 아이템이 되겠고, 샷건, 헤드헌터 샷건이라고 이거 이용한 샷건 빌드도 있습니다. 근데 맞추기 좀 힘들어서 초보자들은 별로 안 추천 안 드리고요. 아무튼 그런 특정 빌드에 많이 쓰는 그런 아이템들이죠. 그래서 1tier는 보통 보면은 좀 특정 빌드를 하고자 할 때 필수적인 그런 아이템들이고, 당연히 기본템보다는 좋습니다. 2tier로 가겠습니다. 2tier는 스킬 빌드 위주 템들이고요. 그리고 애매합니다. 쓰기가 뭔가 좀 애매해요. 거의 거진 스킬 빌드 위주의 템들이 되고, 스킬 빌드 위주 네임드를 왜 여기 넣었냐면 사람들 화기 쓰느라 바빠서 스킬 빌드 잘 안 써요. <laughs> 그래서 2tier로 선정을 했습니다. 근데 티어에 안 들어가기는 아까운 아이템. 당연히 기본템보다 좋습니다. 근데 이 밑으로는 이제 거진 안 쓰고 나사 빠진 아이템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tier 보시면은 티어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아이템들이라서 선두병, 그리고 증폭기, 그리고 물리식 기계수리기, 전략적 추정 이렇게 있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자, 선두병, 이거는 탱커 빌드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5초 동안 무적 상태되는 완벽한 성공자 달린 거, 그리고 아군에게 방어도 50%에 대한 보너스 방어도 거의 tardigrade죠. 이거 완전 tardigrade보다 더 좋죠. 무적 달려 있어가지고 재정대기 시간도 25초로 짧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두병, 조금 탱커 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선두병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근접전 플레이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들어가는 게 증폭기, 충격력 증폭기. 이거는 적 사격 시 3초 동안 스킬 데미지 30% 상승. 이거는 스킬 빌드 필수 아이템이죠. 필수입니다. 필수. 스킬 데미지를 주는 폭발 날리는 거나 아니면은 그 포격 드론 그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드론 빌드 할 때도 좋습니다. 스킬 데미지 30% 상승, 오토 빌드에도 좋아요. 그리고 하나 유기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하지만 스킬 빌드를 잘 안 쓴다 사람들이. 그래서 2tier입니다. 티어 안 들기는 아까워서. 그리고 전략적 조정, 이것도 2tier로 선정을 했어요. 이거는 뭐냐면 상태 이상 부여 시 27초 동안 스킬 데미지 회복 증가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거는 좀 하이브리드 느낌이라면, 화기 빌드가 좀 들어가는 하이브리드 느낌이라면, 이거는 상태 이상 효과를 부여하는 스킬 데미지 상승이기 때문에 거진 이제 상태 이상 효과 스킬 빌드 있잖아요. 그 화염 넣고 하는 거, 그거의 필수 아이템이죠. 이것도 스킬 빌드에 쓰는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리고 물리식 기계수리기, 스킬 처치 시 27초 동안 스킬 데미지 상승인데 이거 쓸 바에 이거 두 개 쓰죠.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잘 안 쓴다. 하지만 기본템보다는 좋다. 스킬 처치 시라는 솔플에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드론 같은 걸로 이제 막타로 많이 죽이거든요. 그래서 꽤 괜찮습니다. 그래서 2tier로 선정을 했습니다. 제가 이까지 해서 장비 티어 선정을 마쳤고요. 방어구 네임드 드렸습니다. 이거 밑으로는 아까 말했다시피 잘 안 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까지 해서 0tier, 0.5tier, 1tier, 2tier 선정을 했고, 이까지만 들어도 거진 이 7개 아이템만 들어도 거진 찐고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밸런스 파괴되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리는 아이템들, 이것도 괜찮아요. 추천드리고 하겠습니다. 이제 네임드 순위 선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다들 디비전2 많은 재밌는 플레이 되시기 바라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템들 꼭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